안녕하세요. 이번 저널 미팅 발표를 맡은 석박통합과정 이상호입니다. 제가 발표할 논문은 Proximal Policy Optimization Algorithm입니다. 본 논문은 OpenAI에서 2017년 아카이브에 업로드한 논문이며 저널에 게재된 논문은 아니지만 현대 강화학습의 기본 틀이 되는 논문 중에 하나라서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몇 년 전쯤에 뉴스에 챗GPT 공동 창업자 중에 한 명이 클로드 쪽으로 이직했다면서 화제가 된 적이 있었는데 그 사건의 당사자였던 존 슐만이라는 분의 논문이고 전체 3만 회 정도 인용수를 가지고 있는 현재까지도 강화학습에서 하나의 큰 축을 담당하고 있는 논문입니다. 줄여서 PPO라고 불리는 이 알고리즘은 로봇 강화학습 분야에서는 마치 EEGNet처럼 대중적으로 채택되는 golden standard에 가까운 모델이고 실제로 제가 Isaac Sim이라는 시뮬레이터 프로그램으로 강화학습 실험을 할 때도 활용을 하고 있는 알고리즘입니다. OpenAI이면은 Transformer 기반의 LLM을 쓰는 회사인데 강화학습 기법이 중요한가 싶어서 찾아보니까 그 LLM foundation 모델들은 답변의 정확성과 모델의 전체적인 개선을 위해서 강화학습을 반필수적으로 사용해야 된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예시로 챗GPT 3부터 RLHF라는 강화학습 기법이 도입되었는데 실제로 챗GPT를 사용하실 때 자주 보셨겠지만 답변을 두 개 정도 주고 사용자가 어떤 걸 골랐는지 그 데이터를 수집해서 강화학습의 reward 모델 학습으로 사용하는 이런 기법들이 활발하게 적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논문의 인트로는 비교적 짧고 간단한데 딥러닝으로 강화학습의 정책을 직접 근사하는 Policy Based Reinforcement Learning에 대해서 먼저 설명하고 지난번 저널 미팅으로 소개드렸던 DQN 방식이나 TRPO 방식 등 기존 모델의 한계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기존 모델들은 확장성이나 데이터 효율성, 모델 견고성 등에서 한계가 있었다고 설명을 하는데 자세한 내용은 뒤쪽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저널 미팅 때 강화학습에 대해서 여러 가지 파트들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긴 했는데 전체적인 이해를 돕기 위해서 빠르게 요약해서 한 번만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화학습은 나의 현재 상태인 state에서 어떤 액션을 선택해야 그 다음에 올 보상 reward를 최대화할 수 있을지 현재 그때그때 상황에 맞는 최적의 행동을 결정해주는 이 policy라는 정책 함수를 학습하고자 하는 방법입니다. 로봇으로 치면 현재 나의 관절값, 카메라로 얻은 비전 데이터 이미지 값 등을 모델의 인풋으로 넣어서 그 다음 올 관절값을 아웃풋으로 내놓는 policy라는 함수를 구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딥러닝의 등장 이후 이 policy는 보통 딥러닝 모델을 활용해서 근사하게 되고 기호로는 파이라고 보통 표시를 합니다. 강화학습은 지금 현재 나의 상태만 가지고 다음 액션을 결정하기 때문에 현재 상태보다 이전, 과거 시점의 데이터는 내가 내릴 결정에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이를 마르코프 성질이라고 하며 강화학습처럼 마르코프 성질을 띠는 문제를 MDP라고 합니다. 대부분의 강화학습은 이렇게 한 줄의 MDP로서 정의될 수 있고 이때 S는 현재 상태 state, A는 액션, P는 상태 ST가 다음 상태인 ST 플러스 1으로 이제 변할 때의 확률 값을 나타내고 요 R 값은 이제 보상, reward 값, 요 감마는 미래의 보상을 얼마나 반영할 건지 결정하는 할인율이라고 합니다. 강화학습은 현재 당장의 보상인 R 값이 아니라 이후 모든 보상의 총 합인 GT를 최대화하도록 학습하게 되며 상태 S일 때의 GT를 VS라고 합니다. 지난번에 저널 미팅에서 질문 주셨던 부분 중에 무한히 먼 미래까지의 모든 R값의 시그마 합을 어떻게 구하냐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 미래의 보상을 반영할 비율인 요 감마가 0에서 1값 사이이기 때문에 총 보상인 요 GT는 무한 합이긴 해도 특정 값으로 수렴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어떤 값으로 수렴을 할 건지는 벨만 방정식이라는 수식을 통해서 기대값 형태로 이제 근사를 하는 건데 간단히 설명드리면 현재 보상과 바로 그 다음 차례의 보상까지만 최대화하는 policy를 구하면 과거의 상태는 무시하는 마르코프 성질에 의해서 재귀적으로 무한합 모든 보상의 합인 GT도 최대화될 수가 있다는 내용입니다. 다음으로 현재 상태가 S일 때 가능한 행동이 A1부터 뭐 A2, A3, 4 이렇게 있다고 하면 각 행동 A에 대한 가치는 A를 한 이후의 GT인 QSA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상태 S에서 각 행동별로 QSA를 다 평균을 내면, 즉 이 모든 행동들의 가치를 평균하면 이 상태 S 자체의 가치인 VS가 나오게 됩니다. 단 상태 S에서 어떤 액션이 선택될지는 이제 S에서 A1, 2, 3, 4가 있다 하면 이 중에 어떤 행동을 선택할 건지는 확률적으로 표현이 되게 되니까 정확히는 평균이 아니라 기대값을 취해서 weighted sum으로 계산됩니다. DQN에서는 이 VS 값까지만 활용을 해서 VS까지만 알면 됐는데 PPO에서는 advantage function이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이는 어떤 특정한 행동 A가 얼마나 좋은 행동인지를 상대적으로 보는 지표로 간단하게 QSA에서 VS를 빼면 됩니다. 그러면 이 A라는 행동이 전체 평균에 비해서 얼마나 좋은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 Policy가 상태 S를 넣으면 행동 A가 나오는 최적의 행동을 찾아주는 일종의 함수라고 말씀드렸는데 딥러닝 등장 이후 이 과정에 딥러닝이 도입되게 됩니다. 이때 딥러닝 모델이 각 행동 A의 가치 Q를 추론하도록 학습해서 가장 높은 Q 값을 가지는 액션을 이제 epsilon greedy 방식으로 선택하는 이 알고리즘을 덧붙인, 즉 가치 추정을 통해 간접적으로 액션을 결정하는 방식을 value based라고 합니다. 반면에 상태 S를 넣으면 이제 딥러닝 모델이 가능한 액션 값의 범위 중에서 어떤 값의 확률이 가장 높은지 확률 분포 형태로 출력을 하는, 그러니까 딥러닝 모델이 액션을 이제 직접 결정하는 방식을 policy based라고 합니다. 따라서 policy based 방식에서 policy 혹은 뭐 정책이라는 단어는 그냥 딥러닝 모델이라는 단어와 동일한 의미입니다. 지난번 저널 미팅에서 소개드린 DQN은 value based이고 이번 저널 미팅에서 소개드리고 있는 PPO는 policy based입니다. 확률 분포를 출력하기 때문에 PPO는 경우의 수가 많은 large scale의 MDP 문제나 아니면 액션 값의 범위가 예를 들면 관절 값의 각도처럼 이렇게 연속적인 continuous한 MDP 문제에 많이 사용됩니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강화학습을 한다라는 말은 정책 policy를 학습한다는 말이고, 이는 딥러닝 모델을 학습한다, 파라미터를 업데이트한다 이런 말과 동일합니다. Policy based 강화학습의 개념은 간단한데 이전 policy보다 이번 policy가 조금이라도 더 좋아지도록 개선하면 최종적으로는 정답에 가장 가까운 정책을 얻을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그냥 딥러닝 모델을 loss 기반으로 학습시키겠다라는 말과 동일합니다. 자꾸 동일한 이야기를 강화학습 용어와 딥러닝 용어로 이제 말만 다르게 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강화학습이 딥러닝 이전부터 있었던 개념이기 때문에 딥러닝의 등장 이전과 이후의 용어를 좀 연결지어서 알면 PPO가 등장한 배경과 novelty를 이해하는데 좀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Policy based 방식은 한 가지의 큰 한계가 있는데, 학습을 할 때 절대 크게 크게 학습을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강화학습은 바뀐 정책에 의해서 계속해서 새로운 행동을 취하고 새로운 상태 S 플러스 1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만약에 policy가 너무 크게 업데이트돼서 너무 급격하게 변해서 업데이트 돼버리면 그 다음에 들어올 데이터인 S 플러스 1은 지금까지의 만들어진 데이터 S와는 완전히 다른 분포의 데이터가 될 것이고, 이러면 학습 자체가 좀 불안정해지고 좀 어그러져서 사실상 처음부터 뭐 다시 학습해야 되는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한다고 합니다. 이때 업데이트를 해도 되는 그 정책 policy를 업데이트할 수 있는 이 범위가 정해져 있습니다. 이제 이 초록색으로 정해져 있는데 이걸 trust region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이 trust region을 벗어나서 업데이트를 하게 되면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데이터로 학습을 하게 된다는 의미고, 딥러닝 모델로 치면 이제 CNN에 뇌파를 인풋으로 넣어서 감정을 분류하도록 트레이닝을 시키다가 중간에 갑자기 뇌파가 아니라 돌고래 이미지 같은 걸 넣어서 이제 감정을 분류하게 트레이닝 이렇게 바꾸는 것과 비슷합니다. 따라서 policy based 강화학습 기법들은 어떻게 하면 이 trust region을 벗어나지 않으면서도 정답에 지속적으로 가까이 갈 수 있을까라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향으로 발전해왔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policy based 논문들의 main novelty는 작지만 확실하게 학습하는 방법을 제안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작게 학습하는 거, 그러니까 small update는 딥러닝으로 치면 그냥 learning rate를 확 줄이면 되고 비교적 쉬운데, 이제 동시에 reliable한 업데이트를 동시에 보장하는 부분이 어렵습니다. 따라서 policy based의 강화학습 논문들을 보면 이제 왜 이 방식이 reliable한지 수식을 전개해서 엄밀하게 좀 증명하는 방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흐름을 보면은 CPI라는 방식이 2005년에 처음 제안되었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아류들이 나오다가 2012년에 AlexNet을 기점으로 딥러닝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게 됩니다. 이후에 2015년에 딥러닝을 강화학습에다 접목시킨 TRPO라는 방식이 제안됐고, 이를 조금 더 훨씬 더 최적화시켜서 딥러닝에 좀 완벽하게 호환되도록 바꾼 게 PPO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증명은 제외하고 novelty만 간단히 살펴보면 CPI는 이번 정책과 다음에 업데이트할 정책 이 두 가지를 알파 값이라는 비율로 섞어서 희석시키자, 그러니까 조금만 업데이트하자 이런 방식이고, TRPO는 이전 정책인 pi old와 다음 정책인 이제 파이 이 두 개 사이에 KL divergence를 통해서 이 trust region 초록색 범위를 이제 직접적으로 추정해서 얼마나 업데이트해야 되는지 이 범위값 안에서만 업데이트하도록 max 값을 지정해주자 하는 방식입니다. PPO는 훨씬 간단한데 앞서 TRPO에서 KL divergence를 계산해서 trust region을 추정하는 이 과정이 연산량이 너무 많고 딥러닝 모델에 적용되기가 어려우니 그냥 TRPO를 간소화시켜서 1- 시그마, 1 플러스 시그마의 범위 안으로 clip하도록, 그러니까 이 안에만 들어오게 제한을 두고 업데이트를 해도 잘 되더라 이런 논문입니다. 다시 인트로를 보면 기존 강화학습 방법 중에서 DQN이나 뭐 vanilla policy based 방식은 확장성이나 데이터 효율성, 뭐 견고성 등에서 한계가 있다고 말합니다. 또 trust region을 추정하는 TRPO 방식 같은 건 계산이 무겁고 KL divergence의 수식상 모델의 모든 파라미터 값이 deterministic하게 좀 정의돼 있다고 가정을 하고 수식을 전개하기 때문에 예를 들면 dropout 같은 랜덤 요소가 포함된 딥러닝 기법을 적용하기가 어렵고 pre-train 방식처럼 다른 task에다가 모델 파라미터를 공유하는 등의 방식도 애초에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따라서 TRPO 방식의 신뢰성을 가져오되 KL divergence를 1차수짜리 수식으로 최적화해서 앞뒤 자르는 clip 방식으로 좀 적용하도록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PPO의 모델 구조는 왼쪽 사진과 같은데 loss function과 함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두 개 모델로 이루어져 있는데 하나는 actor 모델이고 하나는 critic 모델입니다. Actor 모델은 행동을 직접 결정하는 확률 분포를 아웃풋으로 내놓는 모델이고 critic 모델은 actor의 업데이트에 필요한 VS, 현재 상태의 가치를 추정해주는 모델입니다. 환경으로부터 수집된 데이터는 DQN과 동일하게 버퍼에 일괄적으로 저장되고 이 안에서 mini batch 수만큼 무작위로 샘플링돼서 학습에 이용되게 됩니다. End-to-end 방식이라서 loss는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먼저 L policy라고 되어 있는 첫 번째 loss는 이 actor를 업데이트하는 용도의 loss입니다. 이때 먼저 기억해야 될 부분은 loss 앞에 전체 마이너스가 붙어 있기 때문에 이 L policy 수식은 얼마나 틀렸는지를 말해주는 수식이 아니라 얼마나 맞았는지를 말해주는 수식으로 해석하게 됩니다. L policy와 모델 그림에서 이 L clip은 같은 loss입니다. L policy를 보면 RT 곱하기 A advantage를 이제 곱한 값을 구하되 이제 RT가 1- 시그마와 1 플러스 시그마 사이에 위치하도록 이제 클립을 해서 잘라준 후에 advantage와 곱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RT는 이전 모델의 그 아웃풋 확률 분포와 수정이 된 후 아웃풋 확률 분포를 나눠준 값입니다.
Advantage는 앞에 설명드렸듯이 어떤 행동 A의 가치 QSA가 해당 상황에서 모든 행동의 평균 가치인 VS보다 좋은지 나쁜지를 설명하는 지표입니다. 만약에 A가 0보다 크다는 건 이 행동이 평균보다 좋은 행동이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A가 0보다 크면 해당 행동의 확률이 높아져야 되고 RT 값도 1보다 커져야 됩니다. RT 곱하기 A를 하는데 만약에 A가 0보다 크고 RT가 1보다 작으면 좋은 행동을 덜 하고 있는, 즉 원하는 방향과 반대로 가고 있으니까 업데이트를 둔화시키게 됩니다. 반대로 A가 0보다 큰데 RT도 1보다 크면 좋은 행동을 더 하는, 원하는 방향으로 맞게 가고 있으니 업데이트를 가속시키는 형식이 됩니다. 이때 왼쪽 아래 그래프를 보면 RT의 최대 최소값을 1-시그마와 1 플러스 시그마 사이로 이렇게 제한을 시키게 됩니다. 이제 이거를 통해 이 방식을 통해서 학습을 시키면 앞서 이제 TRPO에서 봤던 trust region의 범위를 제한하는 것과 동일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Advantage 계산을 하려면 이 VS 값을 알아야 됩니다. 이전에 저널 미팅에서도 설명드렸듯이 강화학습은 데이터를 만들어내면서 스스로 학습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ground truth도 모델 스스로 학습해야 됩니다. 두 번째 loss 항인 L value loss는 이 VS를 추정하는 이 critic 모델에 사용되는 loss이고 요 마지막 항의 요 L 엔트로피는 이 전체 과정에 전체적으로 약간의 노이즈, 무작위 값을 더해서 100% 정확하게 수렴하도록 하는 게 아니라 강화학습의 본질인 일정 수준 이상의 탐색을 좀 지속하도록 해주는 역할입니다. 본 논문에서는 지금 설명드린 CLIP 방식 말고도 Adaptive KL Divergence라는 방식도 함께 제안을 하고 비교를 했는데 결론적으로 성능이 좋지 않고 지금 거의 사장된 알고리즘이라 이번 저널 미팅에서 관련된 부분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여러 알고리즘과 PPO를 비교한 결과입니다. MuJoCo라는 시뮬레이터를 통해 정의된 여러가지 강화학습 task에 대한 reward 그래프 결과인데 이 reward가 더 빠르게 그리고 더 높게 상승할수록 더 잘 학습되어 보상을 좀 더 빨리 그리고 많이 받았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대부분의 task에서 이 보라색 PPO가 더 빨리 상승하고 더 높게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PPO가 DQN과 다르게 연속적인 관절값을 제어하는 로봇의 학습에도 적용될 수 있다는 걸 시뮬레이터를 통해 검증한 실험입니다. 그림의 이제 좌상부터 우하까지 순서대로 시뮬레이터의 프레임을 캡처한 결과인데 로봇이 달려가다가 특정 위치에서 떨어지는 큐브를 피하는 task를 학습시킨 결과입니다. 이제 보면은 로봇이 달려가다가 앞에 빨간색 큐브가 이제 떨어지는 것을 보고 우측으로 몸을 틀어서 피하는 행동을 학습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의 reward 그래프에서도 점점 상승을 해서 이제 학습이 잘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른 알고리즘과 비교하진 않았는데 이거는 이때 당시 기준으로 로봇 시뮬레이터에 적용해서 비교할 수 있는 딥러닝을 도입한 강화학습 기법이 별도로 없었기 때문으로 생각이 좀 됩니다. 점선 아래쪽은 로봇이 아니라 아타리 고전 게임을 학습시켜서 사람과 대결한 결과인데 다른 알고리즘과 비교해서 사람을 좀 더 많이 횟수로 사람을 더 많이 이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100개 에피소드만 가지고 비교했을 때는 강화학습 특유의 jittering 때문인지 ACER이라는 알고리즘에 밀리긴 하지만 계산 비용과 모델 크기를 고려했을 때 활용 가능성은 훨씬 높다고 합니다. 강화학습에 딥러닝이 활용되면서 정말 수많은 모델들이 제안이 되었는데 지난번과 이번 저널 미팅을 통해서 가장 핵심이라고 생각되는 논문 두 편을 꼽아서 소개해드리게 됐습니다. 나머지 모델들은 다 이 DQN과 PPO, 이 value based와 policy based를 기반으로 응용하고 개량된 것에 가깝다고 생각이 들고 이번에 공부한 내용을 기반으로 앞으로는 이제 기초적인 모델 구조와 수식보다는 강화학습을 로봇에 어떻게 적용해야 되는지 또 로봇에 특화된 강화학습 기법이나 논문들을 좀 공부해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